만두, 만두야. <laughs> 놀러 가자. 아빠랑 저기 놀러 가자. 아이고 착해. 주말입니다. 일요일. 가족들은 다 저랑 만두 빼놓고 서울에 놀러 갔어요. 저랑 만두랑 이제 주말 내내 같이 있는데 집에 있기 하루 종일 심심하기도 하고 얘도 너무 답답해하는 것 같아서 저희 아지트로 가는 길입니다. 제가 캠핑 좋아하는 거는 다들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평일에 워낙 이제 사람들하고도 많이 부딪히고 뭐 일하느라 진짜 너무 정신없이 보내거든요. 매일매일 하는 일들도 많고. 그래서 주말마다 유일하게 제가 숨을 쉴 수 있는 통로라고 해야 되나? 스트레스를 푸는 유일한 제 낙 중에 하나가 이제 캠핑하는 거거든요. 근데 또 평일에도 막 워낙 이제 열심히 살다 보니까 주말에 캠핑 가서 뭐 텐트 치고 사이트 구축하고 하는 거는 또 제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카라반을 한 3년 정도 생활을 했었어요. 카라반 끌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하다가 이제 그것도 조금 힘들어져 가지고 나가고는 싶은데 이제 돌아다니는 게 또 너무 힘들어서 캠핑장에 장박으로 1년씩 이렇게 계약해서 캠핑장에 카라반 가져다 놓고 주말에만 가서 이제 좀 쉬고 맛있는 거 해먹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다시 그것도 좀 지겨워서 땅을 하나 구했습니다. 시골에 땅을 하나 구해서 거기에 이제 농막 같은 것도 하나 가져다 놓고, 그리고 카라반도 가져다 놓고 거기서 조그맣게 이제 텃밭도 가꾸면서 저만의 힐링하는 아지트가 이번에 생겼습니다. 만두 앉아, 앉아, 출발한다, 앉아. 잘했어. 보자, 할미 와 있는가 보자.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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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laughs> 여기는 이제 제 카라반.
왜 이제야 만두가
여기 저희 지인 건데 겨울 내내 이제 있다가 수리할 곳들이 좀 있다고 해서 평일에 잠깐 와가지고 여기 전기도 있고 물도 있고 다 하니까 수리할 수 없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평일에 와서 수리하고 간 것 같은데 아직 안 뺐네. 예, 부모님들이랑 같이 이제 가족들끼리 좀 공간을 마련한 거라서 주말에는 저희 지인분들 모시고 오기에는 조금 그렇고, 예, 평일에는 뭐 특별히 할 거 없으면 퇴근하고 와서 술도 한 잔씩 먹고 바베큐 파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 바베큐 그릴도 다 준비해 놓고 좋죠.
그리고 또 하나 더, 저기 뒤에 있는 건 농막이거든요. 농막인데 농막을 설치해 놓고 파쇄석 이렇게 깔고 하면 안 돼요. 원래는 불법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밭이 아니고 대지입니다. 대지. 집을 지을 수 있는 대지고 3년 동안 임시 가건물로 신고를 해놓고 이제 여기 집 지을 준비하고 한다 이렇게 신고해 놓고 쓰는 겁니다. 그래서 또 영상 보시고 뭐 불법 농막 설치해서 뭐 전원주택처럼 쓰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불법입니다.
이게 어제 누가 전화하노 아니면 그거 하노?
아니 영상. 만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전화는 무슨 전화를. 일로와. 만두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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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 뛰어놀아. 글로 가지마. 개구멍을 막아놔야지 도망 안 가지. 어이구 어이구, 쉬해. 쉬 참았지? 야, 너 고기 떨어진 거 먹지마 임마. 아무거나 주워 먹지마.
아무거나 먹나?
아무거나 다 주워 먹지. 철이 없다. 야, 너 뭐 먹어? 만들러 와. 깎아줄게. 깎아 먹자. 깎아 먹자. 깎아 먹자. 아, 진짜. 니 숯이잖아 임마. 이거 씨. 어? 주워 먹노. 일로와.
어제 안에 날이 추워갖고 아침에 냉해를 입었었어. 아시더니 나중에 먹어가지고 또 있는 대로 다 치워.
야, 그 뭔데 자꾸 찾는데. 저리로 가. 일로와. 잡았다. 입에 물고 있어요. 만두야, 깎아줄게. 깎아 먹자. 할머니한테 깎아달라고 그래. 깎아. 이 뭐야? 이 뭔데? 에이. 오우씨. 나 안 되겠다. 아무거나 다 주워 먹어서. 근신. 30분간 근신. 앉아있어. 나오지 마.
농막 아닙니다. 6평. 그래도 TV도 달려있고 에어컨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그리고 싱크대 시설하고 화장실하고 샤워실도 다 온수기까지 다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오면, 가족들 오면 여기서 한 가족 한 4명 정도까지는 충분히 잘 수 있고, 저희는 저기 밖에 있는 카라반에서 자고, 그리고 여기서는 이것저것 이제 바베큐도 해먹고 놀고, 저기 이제 텃밭에서는 야채도 키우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상추 뜯어가지고 동네가 지난주보다 엄청 컸겠네, 비 맞고.
예. 상추가 숲이 됐다. 숲이 밀림이 돼, 밀림.
어? 아, 이거 쑥갓 이거 뜯어가 나물무치 먹고.
이건 쑥갓. 이 감자, 이거는 이게 감자 중간에 게 중간이 감자예요.
응? 어, 감자 가운데 쏙 싹 전부 다 올라.
옆에 있는 건요.
그거는 강낭콩. 아, 풀도 나중에 좀 뜯고.
아우!
니 믿고 텃밭 일굴라고 마음 먹으면 아예 접어야 되겠다.
우와, 소도 아직 다. 아, 중국산 사지 말고. <laughs> 국산.
아니, 나 저리 힘없는 줄 몰랐다, 야.
다 부서졌네.
한 번도 저리 됐구나. 가서 몰라야 되겠네.
에?
가서 몰라야 되겠어.
좋은 국산 쓰라. 이거 다 휘어져가. 아니, 저기 있으니까 이렇게 두 개로 딱 해결 보자 그냥.
아니 된다. 모른다. 내한테 묻지 마라. 엄마
아니.
뭘 자꾸 내한테 해결 볼라 하지 말고.
엄마!
어?
엄마 오빠가 자꾸 꼬랑 두 개 할란다. <laughs>
어?
다 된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씌우면 안 되나 이제.
아니, 똥실하게 저리가 구도를 잡아야지.
야, 봐요. 내 말, 혜령아.
왜?
그 자꾸 그 힘쓰지 말고. 봐봐.
돌 빼내야지.
봐봐. 아, 힘쓰지 말고.
그냥 빠진다.
나 이거
봐요, 엄마. 이렇게 크게 두 개만 딱 하자고, 두 개만.
두 개가 하면 되나?
두 개 갖고 되나?
안 되지.
그럼 이게 다 한다고?
이봐라, 이 뺐다 이가.
그래.
뭐 사업하려고 고구마 팔아가지고.
니 자꾸 치즈 그 판대 밟으면 또 파야 된다.
그럼 어쩌라고, 무슨.
옆에 파, 옆에.
그래.
옆에 팔대 천지네.
자, 이 정도로.
딱 하면 딱 좋고 완전 좋고.
가위바위보. 맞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앉아, 앉아.
아, 골라야지.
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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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남은 건 두 개, 맞지?
그렇지. 앉아. 기다려, 기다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좋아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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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이제 자르시겠습니다.
먹어.
일단 이걸 여기다 놔두자. 헷갈리니까. 아, 이거 진짜 예쁘다.
아따, 하나 얻어먹기 힘들다, 진짜.
이렇게 꽂으면 더 예뻐.
앉아.
아니네.
가만히 있어봐. 일단 뜨끄리에다가
인천이는 찍노.
찍었나?
웃지 말고.
맛있지, 언니? 아, 진짜 쫄깃거린다.
그래? 아니네. 너가 나에게 닭가슴살 고명을 올렸네.
항상 간이 딱 맞기 때문에 그냥 먹으면 돼.
내가 잘했지?